오늘은 연말연초 회식자리 인싸되는 다이소 꿀템과 맛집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일단 인싸 다이소 꿀템들 먼저 알려드릴게요. 지금 캡처하세요. 마시면서 즐기는 행운뽑기와 복불복권입니다. 일단 이 재미난 걸 즐기려면 술을 마시러 가야겠죠? 이곳은 여수에 위치한 서식이란 아주 핫한 주점인데요. 손님들만 봐도 감이 오시죠? 이곳은 합리적인 가격에 아주 다양한 안주들이 즐비한데요. 저희는 베스트 메뉴인 곱도리탕을 시켜보았습니다. 비주얼 어떠신가요? 진짜 장난 아니죠? 맛도 정말 정말 웬만한 전문점에서 먹는 듯한 퀄리티 좋은 맛이었는데요. 여기서 술을 한 잔 마시고 오늘의 인싸템들을 꺼내봅니다. 두 개 모두 받을 상품은 적어주셔야 하고요. 복불복권을 먼저 해보았는데 뽑기를 긁는 맛은 있는데 이렇게 잔해물이 많이 나와 술집에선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진짜 꿀잼은 이 행운 뽑기인데요. 이렇게 펼쳐보면 상품이 나오기도 하지만 벌칙들도 잔뜩 적혀있어 술 먹는 재미가 진짜 꿀잼이었습니다. 술자리도 정말 더 재밌어지는데 맛있는 안주가 곁들여지니 정말 즐거웠고요. 그리고 진짜 인싸들은